반갑습니다. 인도품, 대종경 인도품 팔 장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유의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팔. 대종사 말이 수레를 끌고 가는 것을 보시고 한 제자에게 물으시기를, 저 수레가 가는 것이 말이 가는 것이냐 수레가 가는 것이냐? 그가 사뢰기를 말이 가매 수레가 따라서 가나이다. 또 말씀하시기를 혹 가다가 가지 아니할 때에는 말을 채찍질하여야 하겠느냐 수레를 채찍질하여야 하겠느냐? 그가 사뢰기를 말을 채찍질하여야 하겠나이다. 또 말씀하시기를 그대의 말이 옳으니 말을 채찍질하는 것이 곧 근본을 다스림이라. 사람이 먼저 그 근본을 찾아서 근본을 다스려야 모든 일에 성공을 보나니라. 이 법문은 이미 다 배우신 내용입니다. 그 인도품 앞에서 벌써 본과 말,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한자로 이 본자를 이렇게 쓰면 이 땅 밑에 나무가 이렇게 뿌리를 내린 것 같은 그 형상을 가진 글자가 본자예요. 말이라고 하는 거는 이 땅 위에 가지가 이렇게 무성하게 나온 듯한 말자 이렇게 쓰죠. 그러니까 본과 말은 그 제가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그 한자만 봐도 본은 뿌리고 말은 지말, 곁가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본말, 그 다음에 또 주종에 대한 그 법문도 하셨죠. 그거를 쉽게 지금 수, 수레와 말로 비유해서 다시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음, 이 비유를 늘 우리가 마음속에 이렇게 품고 있으면 일상생활 하다가 비슷한 경계가 왔을 때, 상황이 왔을 때 이 비유를 떠올리, 떠올리면 이제 쉽게 딱 답을 얻을 수가 있죠. 이거 뭐 바보가 아닌 이상 알잖아요. 말이 수레를 끌고 가는데 수레가 굴러가지 않으면 말을 채찍질해야 되냐, 수레를 채찍질해야 되나. 이거는 뭐 꼬맹이도 아는 얘기예요. 당연히 말을 끌어야 되죠. 예.
그 얘기입니다. 너무 간단해요. 어, 무엇이 본이고 무엇이 말이냐, 무엇이 주고 무엇이 종이냐. 그러니까 지금 굳이 따지자면 어때요? 말이 근본이고 수레가 지말인 거예요. 말이 주고 수레는 종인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 가면 종은 따라가요. 그러니까 주인과 노예 비슷한 거예요. 주인이 가면 노예도 가는 거예요. 그러면 말이 주, 수레가 종이면 예를 들어서 여기 마부가 있다 그러면 마부가 주예요? 말이 주예요? 마부가 주죠. 마부가 이리야 그러면 가는 거고 워워워 하면 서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리고 더 따지면 마부의 마음이 주예요. 마부가 어 가자 마음 먹으면 말도 가고 수레도 따라가요. 이렇게 쭉 가면 뭐예요? 결국 마음이 근본인 거예요. 그래서 그 이 세상에 마음이 중요하다고 보고 원불교에서 자꾸 마음 공부, 마음 공부하는 것이 마음이 모든 것의 본이고 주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이거 지금 여기 집을 졌는데 이 집이 왜 이렇게 생겼어요? 이 전문가 설계사가 이렇게 아름답게 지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리고 누가 와서 보더라도 아름다운 집인데 이렇게 꼼꼼하게 아름답게 시공한 건 뭐예요? 시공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그렇게 꼼꼼하고 아름다웠기 때문에 건물도 꼼꼼하고 아름다운 거예요. 직장에서 일하실 때도 그렇죠. 일할, 일할 때 마음이 딴 데가 있으면 어때요? 결과가 안 좋죠. 그, 그 일에 이렇게 몰입해 있을 때 그 일의 성과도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가만히 보면 모든 일에 모든 삶의 장면마다 가장 중요한 그 본이 되고 주가 되는 게 뭐냐? 결국은 마음이더라 라고 생각하셨기 때문에 소태산 대종사님이 이 가르침에서 계속 마음 공부, 마음 공부, 마음을 다스려야 된다, 근본을 다스려야 된다. 이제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좀 옛날보다 새로운 삶을 살고 싶다 그러면 어디다 채찍질을 하면 되겠어요? 마음에다 하면 되죠. <laughs> 마음에다 하면 돼요. 내 삶을 변화, 내가 내 삶이 정체에 있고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 그랬을 때 수레에다가 채찍질한다? 안 맞죠. 결국은 내 마음을 움직여야 되죠. 내 마음에 채찍질 해야 돼요. 그게 마음 공부입니다. 여기 제가 이렇게 풀이해 놓은 그 책에 보면은 자문자답하는 그 나의 마음 공부 그 부분이 있어요. 혹시 수레가 움직이지 않는다고 수, 음, 수레를 채찍질한 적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면 아마 여러분들은 <laughs> 없다고 대답하실 것 같긴 한데 <laughs> 우리 한의사도 지금 계신데 건강에 나쁜 생활 습관을 가진 채 좋은 약만 먹고 그거를 고치려고 하는 사람들 있죠. 그럼 사실 그것도 주종이 안 맞아요. 그러니까 병의 원인이 나쁜 습관에서 왔다면 생활 습관을 고치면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 증세만 자꾸 고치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 낫지 않죠. 본과 말, 주종을 다시 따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이 다 행복하려고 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그 사람의 마음가짐이나 마음 씀씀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어때요? 불행할 수밖에 없게 그렇게 살면서 마음으로는 뭐예요? 행복하려고 해요. 앞뒤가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모든 그 법문을 해석하거나 또는 내 삶에서 뭐 답을 찾을 때 인과의 이치를 생각하면 좋은 힌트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지금 얘기하는 것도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고통스러운 행동을 하면서 입으로는 막 답을 찾고 행, 행복한 답을 찾으려고 하고. 그렇죠? 네. 술을 끊으면 되는데 술은 안 끊고 이제 내 간에 좋은 약을 먹는다 그러면 이제 술도 많이 먹고 간에 좋은 약도 먹지만 <laughs> 그 간은 낫지 않죠. 앞에 걸 다스려야 되죠.
이 간단한 예를 들면 이렇게 알 수가 있는데, 나는 경계를 당해서 주종 본말을 잘 분별하느냐 따져보면 쉽지 않다. 세상 사람들이 다 여기에 걸린다 이거예요. 탁탁탁탁 풀어서 척척척척 풀어서 주종본말을 딱 구분한 다음에 주에다 힘쓰고 본에다 힘쓰려고 하지만 무엇이 주인지 종인지 무엇이 본인지 말인지 헷갈린다면 쉽지 않죠. 이 사리연구에서는 그래서 이제 대소유무 시비이해 이렇게 표현했는데 그 말은 알아요. 근데 천만경계를 당하면 무엇이 대인지 소인지 윤지 문지 뭐 이렇게 모르잖아요. 그렇죠? 여기대로 하면 주종본말을 분별하기가 쉽지 않다. 그러니까 마음 공부 잘하신 분들은 어떤 상황에 탁 처하면, 예를 들어서 갑자기 열 가지, 백 가지 어떤 문제가 닥친다 나한테. 그랬을 때 해야 되는 건 뭐예요? 나한테 닥치는 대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뭐 어떻게 하면 되죠? 주종본말을 생각해야 돼요. 급한 일부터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우선순위를 매겨서 이제 주종본말을 분별한 다음에 주된 것, 본질적인 것부터 처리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그 경영학 같은 거, 뭐, 그, 강의하는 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중요하지 않으면서 시급한 거, 뭐, 중요하지 않으면서 시급하지 않은 거, 뭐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누잖아요. 그 중요하면서 시급한 거. 예. 시급하진 않은데 중요한 거. 이 중에서 무엇부터 할 것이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실수하지 않으려면 대개 시급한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하면 잘못된다고 알려주기 위해서 그 말을 하는 거거든요. 시급해 보이지 않지만 굉장히 중요한 것들에 집중해서 뭔가 공을 들여야 시급한 것들이 이 득세를 하지 못하고 일이 바르게 해결되죠. 이거 이 주종본말 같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주종본말을 잘 분별하는 나의 기준이 있나요? 어떻게 잘 분별이 돼요? 그리고 그거를 분별하는 나만의 기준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눈에 보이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 대답하기가 좀 쉽진 않은데, 어떤 분들 보면 그 굉장히 복잡하고 급한 일도 많고, 야, 정말 너무 힘들겠다, 그런 상황에 놓여도 뭐 이렇게 척척척척 그냥 차근차근 이렇게 순서 잡아서 술술 풀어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냥 거기에 막 그 고통 속에 그 시급한 일들 속에 뭐 그냥 빠져가지고 그냥 혼란스러워하고 그러면서 선후본말을 따지지 못하다가 일도 망치고 뭐 불행에 빠지고 이런 그런 경우 있잖아요. 나는 도대체 어느 쪽이냐. 주종본말을 잘 알면 내 인생도 잘 풀리고 나에게 맞닥뜨리는 여러 가지 일들도 잘 해결할 수 있겠죠. 그렇죠? 예. 여기서는 이 법문에서는 그런 것들이 다 생략되어 있는데, 인도품을 지금 쭉 공부하고 있는데, 인도품을 쭉 공부를 하다 보면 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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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주종본말, 십이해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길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까지 감사합니다.